환자들이 제일 만족하는 거는 <laughs> 결국 결국 <laughs> 미추는 척추는
<laughs> 맞아요.
네네.
다 필요 없다.
어, 네.
그냥. 후방주의 몰래 보고 싶은 채널 넘버원.
우리 뒷동네 외과.
우리 뒷동네 외과.
와. 이번 주제는 마취예요.
마취.
그 치핵 수술할 때 마취.
네네.
네.
다 이제 척추 마취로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척추 마취가 뭐죠? 척추 마취가?
척추에 보면 우리 이제 뇌에서 나오는 뇌 척수신경이 이제 척추관을 따라 척수신경이 내려가는데 이 각 레벨마다 어, 지배하는 영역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그렇죠.
어, 우리 이제 엘포나 엘파이브 정도 레벨을 마취를 하면 그 하반신이 마취가 되니까 덤으로 항문까지 마취가 되니까 어, 그렇게 마취를 해서 수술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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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요추 사, 오 번 사이에 이제 바늘을 찔러가지고 마취 용액을 넣으면 이제 하반신 마취가 됩니다.
그게 이제 네. 네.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척추 마취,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척추 마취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꼬리뼈에 찌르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아래 레벨을 찌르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우리가 흔히 꼬리뼈라고 부르는 미, 미추죠, 미추.
네네.
네.
네네.
거기에 찌르는 게 미추 마취.
그렇죠, 그렇죠.
이 미추 마취는 거기 찌르면 하반신 전체가 마취되는 게 아니고 엉덩이 주위만 마취가 돼요.
네네.
좀 영역이 작죠. 그래서 영역이 작은 영역이니까 당연히 빨리 회복이 되죠. 예, 빨리 회복이 되고, 척추 마취할 때는 우리가 이제 척추관을 뚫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척추관을 아주 반은 가늘이지만 뚫었다가 나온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뚫린 그 미세한 틈으로 척수액이 몇 방울이라도 셀 수
셀 수 있죠.
그렇죠.
있죠.
네.
안 센 경우도 있지만.
네.
그러면은 그 몇 방울 샌 그 척수액 때문에 결국은 뇌압이 낮아져요.
그렇죠.
아주 미묘합니다.
네.
뇌압이라는 게 진짜 아주 몇 방울 차이로 해서 <clears throat> 두통이 생기고 이제 그런 거고, 또 하나는 이제 하반신 마취가 되면서 그 방광도 같이 좀 이제 마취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방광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같이
예.
아, 그렇죠.
예.
마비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긴 하는데,
그래서 이제 방광이 수축과 이완 기능을 잃으면서 그 돌아오기 전까지는 소변 놓기가 조금 힘들어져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어르신들, 남자 어르신들, 이제 전립선이 요도를 꽉 막고 있는 요로를, 그런 경우는 더 늦게 돌아오기도 하고 태어나기 전까지 소변을 못 보시는 경우도 있고, 뭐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두통 같은 경우는 좀 호리호리한 사람들, 좀 빽, 이게
비, 예, 예. 음.
마르시고
마르신 분들은 뇌압이 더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조금 더 두통을 느낀 경우도 있고, 하지만 이제 미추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네, 네. 음.
거의 없죠.
예.
음.
빨리 깨기도 할 뿐더러 척수관을 뚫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두통도 거의 안 오고요.
네.
빨리 깨기 때문에 방광도 빨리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 미추 마취하면 좋은 점은 많아요. 그죠?
네.
뭐 안 좋은 점은 하나죠. 그냥 통증을 빨리 느낀다는 거. 그러기 때문에 이제 척추 마취하면 여섯 시간 정도는 어, 진통을 안 느껴서 그냥 누워있다가 어느 정도 이제 회복되고 난 다음부터 진통 효과가 조금씩 나타날수록 이제 그때부터 무통 주사로 조절을 하는데, 미추마취 같은 경우는 금방 이제 마취가 풀리니까 환자분들이 통증을 조금 더 빨리 느낄 수는 있죠.
음. 그치. 음. 음. 음, 음. 음. 근데 무통 주사를 놓으니까 바로.
그래도 조금씩은 조금 빠르긴 하더라고요.
그래?
<laughs>
뭐 척추마취보다는
음.
척추마취에 비해서.
그러겠지. 근데 척추마취 때 못 움직이고 이렇게 누워 계신 시간도 많으니까 그거는 좀 답답해 하신 분도 있고.
네. 그렇죠. 여섯 시간 고개를 못 들고 누워있는 거는 꽤
맞아요. 예.
음.
불편하죠.
불편하죠. 예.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은 척추마취가 더 편하죠.
편하지.
예, 환자분들이 우선은 움직이질 않으니까.
예.
네.
그렇지.
예, 근데 미추마취 같은 경우는 어, 많이들 움직이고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조금.
음. 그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척추마취가 더 좋아요.
네.
음, 네.
왜냐면 마취 자체가 편해요.
음.
쉬워. 술기가, 마취 술기가 편해요.
네.
척추마취가 미추마취보다. 그리고 수술할 때 환자들이 더 훨씬 안 움직입니다.
맞아요.
그죠? 이제 하지만 이제 환자 입장에서 보면은 좀 안 좋은 거죠. 미추마취보다.
아, 네. 부작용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더더 합병증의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안 좋죠.
그치. 예. 예.
불편한 점이 많죠.
뭐 그래서 점점 이제 새로 개업하시는 분들이 미추마취를 많이 하는 이유가
네.
그쵸.
그만큼 예전에 비해서 조금 더 이제 해보니까 환자분들이 조금 더 편해 하시더라.
네.
그리고 부작용도 없고 이런 합병증이 없으니까 뭐 의사 입장에서도 그런 거 생각하면
음. 음. 맞아요.
네.
어, 조금 더 좋다더라 싶어서 이제 계속 더 하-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미추, 미추,
네, 미추.
저도 뭐.
미추.
네.
네, 다 미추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laughs> 환자들이 일단 빨리 깨고 좋아,
해보면 중독됩니다. 네, 네.
네.
좋아해요, 솔직히.
네.
그리고 당일 퇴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음.
네.
당일 퇴원 저도 하고 있고 하고 있고 하고 있고 다
네, 네.
네.
이제 미추로 하면 당일 퇴원 세팅이 가능한 거죠. 환자들도 너무 당연하게 항문 수술하면 일 박 이 일 한다고 알고 있지만 이 박 삼 일 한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집에 가서 자고 싶거든요.
아, 그렇죠. 아무리 좋은 입원실도 우리 집 현관만 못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척추마취든 미추마취든 신경을 차단해서 통증을 없앱니다.
네.
그죠? 꼭 필요해요, 수술할 때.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물어보죠. 선생님, 저 자나요?
음.
<laughs> 저, 저 언제 자나요? 막 이래요. 이제 그거는 이제 약간 그 전신마취에 대한 어떤 그 오해.
음, 네.
우리가 수술할 때 전신마취하면 이제 자니까 이 마취도 자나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척추마취든 미추마취든 정신을 없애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정신은 말짱해요. 예.
네.
다, 다 그냥
<laughs> 이 위는 다 살아있으니까.
예전에 뭐 그냥 앞에서 동영상 보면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이라도 신경 안 쓰이게 하시려고.
그렇지. 예. 그냥 아래쪽에 있는 항문이든 하반신이든 그냥 통증을 없애는 거지 정신은 말짱말짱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수면은 약간 걸어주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수면 마취고 내시경 할 때 쓰는 뭐 진정 내시경 할 때 쓰는 진정제를 좀 쓰는 건데 그거는 필수는 아니다.
음, 진정. 네네.
안 잘 수도 있습니다. 예.
음,
의사, 의사 선생님 따라서 진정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물론 저는 좀 해드리긴 하는데 하나요?
그렇죠. 네.
진짜?
저는 합니다.
하나요?
저도 하죠. 네.
다, 다 하네?
네.
어, 아무튼 진정을 안 해도 된다.
<laughs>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미추마취도 미추마취인데 어, 환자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포인트는 수술할 때 잔다예요.
음.
<laughs> 저 제가 느끼기에는.
어, 어, 그, 그것도
어, 벌써
네.
맞아.
끝났어요? 이거
네, 네.
어, 맞아.
저 수술
어.
네.
끝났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네, 수술하기 전에 동의서 받을 때도 주무시는 약 드릴 거다.
음.
그러면 어, 너무 좋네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예, 그거 맞아요. 예.
네, 네, 네.
그게 필수적인 건 아니지만 환자들이 제일 만족하는 건 <laughs> 결국,
네. <laughs>
<laughs> 맞아요.
결국 진정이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미추든 척추는 다 필요 없다. 그냥 나 그냥, 그냥 나 자면 돼.
어, 네. 나 수술할 때 잠만 자게 좀 해달라. 네, 네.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럼 뭐 척추마취, 미추마취가 안 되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이제 국소마취로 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진짜 수면이 꼭 필요하죠.
음. 맞아요.
어떻게
예.
아, 그렇죠.
보면.
아, 그런 거 맞아요.
예.
예.
네.
국소마취는 여러 군데를 찔러야 되는데 실제로 깨어있는 상태에서 찌르는 거는 환자분들이 다들 무서워하시기도 하고 통증도 심하지.
예. 그건 완전 이제 트라우마지, 트라우마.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수면을 하고 하면 사실 거의 대부분
네.
아, 예.
기억 아무도 못 하시거든요. 그래서 예, 그때는 꼭 필요하다.
맞아요. 그때는 정말 수면 마취가 진정, 진정이 도움이 되네요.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 핵심은 그겁니다. 우리 통증을 없애는 척추 마취나 미추 마취와 진정은 좀 완전 별개다.
네, 완전 별개죠.
예. 어.
그렇다.
용어, 용어 자체가 마취, 진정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수술할 때 마취는 필수입니다.
음.
어디를 수술하든 마취는 필수고 진정은 옵션.
음. 음. 네. 진정을 해주는 병원을 찾아, 수술할 때 찾아가는 것도 좀 편하게 받는 방법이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하나의 방법이죠, 그것도.
예.
음.
그리고 이제 진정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수술 중 진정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마취가 수술 부위 마취를 하기 때문에 진정 농도를 그렇게 세게 안 해요.
음. 안 하죠.
음.
네, 그래서 진정 농도를 아주 약하게만 해도 약간 좀 가볍게 주무시는 정도만 해도 어, 굉장히 이제 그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위험도가 별로 높지 않습니다.
예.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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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죠.
네, 네, 위험도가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진정에서 자꾸 깨는 게 통증을 이렇게 자극하니까 깨는 건데 이미 마취를 해놨기 때문에 통증이 별로 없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냥 통증 없는 상태에서 진정은 소량으로도 유지, 유지가 잘 됩니다.
네, 네. 적은, 예, 유지가 되죠.
그래서 그, 그 정도는 아시고 수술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